안춘선, 김진호, 쌍사지 위원장이시죠.
의정부시 제삼십 대 홍귀선 부시장이 일 년여의 소임을 마치고 지난 삼십 일 퇴임했습니다.
우리 경기일보 김동일 본부장님도
함께 동고동락한 직원들이 모두 모여 홍 부시장과의 추억을 더듬으며 앞날을 응원했는데요. 홍 부시장은 마지막 인사로 의정부시 발전을 위해 함께 일할 수 있어서 행복했다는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.
십 대에 가면 발상이 좀 드러나고 잘 사는 도시, 우수한 도시 의정부시를 만들어야 되겠다는.
의정부시 삼십일 대 부시장으로는 이성인 부시장이 취임했는데요.
담당관으로 근무하시다 이천십오 년 일월 오일
신임 이성인 부시장은 천구백칠십팔 년 공직에 입문해 행정자치부 인사운영팀장, 경기도 기획조정실 평가담당관, 구리시 부시장, 경기도 황해경제자유구역청 사업총괄본부장을 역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이를 위해서는 기본대 저희가 또한 협의는 법령에 직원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노력이 행복이 가득한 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
이성인 신임 부시장은 취임사를 통해 삼십칠 년간 중앙과 지방에서의 공직 경험을 바탕으로 의정부시 시정 철학이 구석구석 스며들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선택을 받게 되셨습니다. 오늘 부임하신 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민생 현장 곳곳을.